귓속에 항상 귀에 거슬리는 말을 듣고 마음속에 항상 마음에 어그러지는 일이 있어야 비로소 이것이 덕으로 나아가고 행실을 닦는 숫돌이 될 것이다. 만약 말마다 귀를 즐겁게 하고 일마다 마음을 유쾌하게 한다면 문득 이 삶을 독약 속에 파묻는 것과 같다. 안녕하세요. 노래로 듣는 채근담입니다. 오늘 우리가 마주할 여섯 번째 지혜는 성장의 숫돌입니다. 귀에 거슬리는 말과 마음에 들지 않는 일들이 우리를 어떻게 더 단단하고 나은 사람으로 만드는지에 대한 깊은 통찰을 담고 있습니다. 잠시 모든 것을 내려놓고 그 의미를 느껴보는 시간을 가져보세요.
귓가에 늘 거슬리는 말이 들리고 마음에 런트는 일이 생길 때 그것이야말로 나의 덕을 갈고 닦는 반짝이는 숫돌이 되리니, 말마다 귀를 즐겁게만 하고 일마다 마음을 기쁘게만 한다면 그것이야말로 이 삶을 파묻어버릴 달콤한 독약과 같으리. 진정한 성장은 고요한 강이 아닌 거친 파도 속에서 이루어지는 것. 나를 단단하게 만드는 그 모든 순간을 감사하며 나아가리.